突然だが転校生を紹介する。
今日からこの学校に通うことになりました。私はナオト様の所有物です。
홀리.
唐突だが、世界はとっくに滅亡している。そして地球と共に死にゆくしかなかった人類の前に、一人の時計技師が現れた。
지구는 약 천년 전 지구 수명에 대한 계산착오로 멸망할 뻔했지만 Y라고 이름을 댄 단 한 사람에 의해 지구의 모든 구조는 태엽과 톱니로 재구성되었고 멸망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인류는 그렇게 모든 것이 톱니로 이어진 기계적인 환경에서 살고 있었는데요.
寂しかった かい
기계는 언젠가 녹슬고 고장나기 때문에 모두가 지구를 수리하는 데 열중이었습니다.
わかってる。
이 소년의 이름은 미우라 나오토.
やっぱ いいよな。究 極の時 計仕掛け、オートマ タ。
그는 기계적인 것에 관심이 많은 시계기사라는 직업을 꿈꾸고 있는 한 고등학생입니다.
いつか自分で作り上げてみたいな。
오늘도 학교를 끝마치고 돌아온 나오토는 집에서 적당히 뒹굴거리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하늘에서 오토마타가 떨어집니다.
あっ、あ、ああ。
ワイディーゼロいちコンテナを落とした。
も申し訳ございません。
あれはブレゲ家の資産で国宝級のオートマタなのですよ。
사실 나오토의 앞으로 떨어진 오토마타는 이 노뚜기, 인류 시계기사인 마리의 집안에서도 수리하지 못한 오토마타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 오토마타는 지구를 재구축한 Y가 만든 작품 중 하나이며 부품의 개수만 해도 수조에 이르고 너무나도 정밀했기 때문이었죠.
俺の理想そのもの。いや、これ以上だ。
그런데 나오토는 이 오토마타를 열어보지도 않고 그저 소리로만 어느 곳이 고장난지 알게 됩니다.
かす かだけど嫌な 音が混 ざってる。一番中心のところにある歯車は止まったままだ。
그리고 무작정 그 오토마타를 벗겨
え？ああ、
기름 냄새나는 배때지를 열었죠.
無茶な話だよな。出元狂ってメインシリンダーにわずかでも傷をつけたら取り返しがつかないってのに。
나오토는 오직 청각에만 의존하여 수족에 이르는 오토마타의 부품 중 고장난 곳을 정확히 찾고 수리하는 데 성공하였죠. 그리고 아까의 충격으로 건물이 무너지려고 하자 눈을 뜬 그 소녀가 나오토를 구해주며 자신의 고장을 수리해 주었으니 주인으로 모시겠다고 하네요.
せめ て虫けらよりは 上等な生き 物であ っていただきたいもので すが。
류즈라고 이름을 댄 그 소녀는 이백육 년 만에 눈을 떴다고 하는데 입이 조금 험한 것을 빼면 평범한 미소녀였기 때문에 좋아 죽네요.
あ、あ、えへへ。
本当に音だけで私を把握し、修理されたと。
ひょっとして君、修理中でも認識してた？
はい、右手をお出しください。
はあ？
リューズは三浦直人様のおそばにはべり、絶対の服従と忠誠を捧げることを誓います。
그래서 손은 왜 빤 건데?
いかがでし ょうか。
그들은 집이 박살났기 때문에 새로운 거처를 찾기 시작하는데요.
ラブホじゃん。
直人様がいかに人としてあるまじき特殊な欲望を抱かれようとも、すべて受け入れるのが従者の務めです。
와우.
の膝枕 は無 視でしょうか。
주인이니까 뭐든 다 오케이라는 말을 들었음에도 나오토는 수리가 불가능한 기능적인 문제가 있는지 그녀를 그나마
え、いやで もいいの？
先 ほどの現地での膝枕にご不満。
건전한 곳으로 데려오네요. 병신새끼. 그리고 새벽이 되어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었던 지구에 이변이 생기게 됩니다.
うるせえ。
続く ようであれば、
나오토는 지구 심층부에서 난 소리를 들은 것이었고 마리는 미세한 진동을 느낀 것이었습니다.
最悪 グリッド京都全体の崩落もあり えます。
네, 지금 이곳에 중력 붕괴 현상이 오고 있었던 것이었죠.
も う一刻の
톱니는 한번 무너지면 연쇄적으로 무너지기 때문에 군은 지금 문제가 되는 장소를 빠르게 파괴하여 다른 톱니들을 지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グリ ッド教強制。
時計 は存 在 しない。
하지만 그렇게 되면 그곳에 살고 있는 약 이천만 명의 인구가 죽게 될 것이기 때문에 마리는 앞으로의 지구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지금 생긴 문제를 고치기로 하였죠.
限界が来ている。人も星も誰か。
ブレゲ教授、どちらへ？
下層階の状況の確認です。このようなことさえいちいち報告せよと。 私たちマ イスタ ーギルドは 中流 だ わ。
그리고 마리는 군이 이천만 명의 목숨을 신경 쓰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だからこそ絶対にこの都市を救ってみせる。どんな手を使ってでもね。間に合 わなかった。
하지만 마리가 하려는 일은 올바른 일이었지만 그녀의 가문에 적대시하고 있는 세력이 군과 손을 잡아 마리를 방해하기 시작했죠.
私も この都市と一 緒に死んだ だけよ。何？
그리고 그 시각 나오토도 최근 지구에 일어나고 있는 이변의 눈치를 채게 되죠.
ただここんとこコアタワーあたりの地下の音がうるさくてさ、携帯や ら眺め 放題 いじり放題なん だぜ。
그런데 나오토는 그것이 그저 소음일 것이라고만 생각했기 때문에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은 채 그저 류지와의 풋풋한 나날이 기뻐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にひゃ くろくねんかん人は ただの 足手まとい じゃない。
그저 천년간 지속된 평화가 내일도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敵よ。
마리는 어떻게든 자신의 기술을 살려 밖과 연락을 취했고
確か
よし。
곧바로 동료들에게 향하게 되는데요.
奈落の底までの特急便だ。しっかり捕まってろよ、お姫さん。
美少女に抱きつかれてるのよ。もっと喜びなさい。
군은 이미 방해하는 수준의 장난이 아닌 서로에게 총구를 겨누는 적이었습니다.
どれだけ時間を稼げばいい？
よんじゅういちびょう。あとじゅうはちじかん。急いでみんなと合流するわよ。
やはり 無茶です。
그렇게 어떻게든 동료들과 만나게 되었지만 수십 조개나 되는 부품 중 고장난 부위를 특정하여 단시간 내로 고치는 것은 무리에 가까웠는데요.
気圧制御ブロ ックといって も何十兆 とパーツがある んです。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신들을 견제하는 세력들이 손을 쓰기 시작합니다.
下がりではありま せん。ギルド本部から連絡が来た。撤退命令だ。
撤退ですって。絞り込んでもまだごおくパーツもあるのよ。そこから故障箇所を見つける。できるわけないじゃない。
だったら
마리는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지만 조땡 친구의 위로에 다시 한 번 더 힘을 내서 사람들을 구하기로 마음먹게 되죠.
まずは頭に血を 巡らさないとな。
何よ。
그리고 그 시각 나오토는 아직 아무것도 모른 채 류지와 그저 시간을 보내고 있을 뿐이었는데요.
こ れ は従者としてある まじき格好か。
이건 서비스.
なるほど。すべて高度に計算された計画的でしたか。
류지와 함께 거처로 돌아가는 길에 드디어 맞물려야 할 톱니가 맞물리게 됩니다. 마리는 단번에 류즈를 알아봤고 움직일 리 없는 류즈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되죠.
私はマリーベル・ブレゲ。マイスターギルドに所属しております。この度はお手間を取らせ申し訳なく思っております。ブレ ゲ家の我々は今それを 必要としています。
마리는 류즈는 원래 자신의 집안의 제보였기 때문에 나오토에게 그녀의 반환을 요구하지만 나오토는 그것을 거절하는데요.
速やかに返却してください。
やだ。
하는 수 없이 나오토에게 무력으로 그녀를 회수하려고 했지만 류즈의 성능에 되레 털리게 되죠.
誰に殺意を向けているので、のみ以下の人間様よりさらに劣るガラクタ風情が、直人様にそんなおもちゃを向けてよいとお考えなのでしたら、二人仲良く細切れにいたしますが。
그리고 마리는 그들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게 됩니다.
軍がにせんまん人を見殺しに京都をパージ？あとななじかんで。
마리는 류즈라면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며 류즈에게 힘을 빌려달라고 하지만 류즈는 자신은 그런 것은 할 수 없지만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그 순간 중력 붕괴가 진행됩니다.
失 礼な がら深刻にそれは。
重力以上。それノイズキャンセリングヘッドフォンじゃない。今時どんな安物でもひゃくパーセントの遮音性がある。なんで会話できんのよこいつは。
つまりお前さんはここからななキロ下の異常をヘッドフォン越しに観測したってのか。
私たちは今もだいにじゅうよん層の全故障箇所を特定できていない。でもあなたならできるのね。私は 二度と自分に 自信が持てなくなる。
그렇게 나오토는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마리의 올곧음에 힘을 빌려주기로 하게 됩니다.
だからお願い、ナオト、力を貸して。
과연 그들은 자신들을 방해하는 세력을 모두 조지고 수십 쪽이나 되는 부품 중 고장난 곳을 정확히 찾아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師範が なくて最 弱で ある私に すら及びま せん。定時戦で。